45년 된 지적재산권에 관한 TV 쇼를 만드는 것은 항상 회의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리스 핑크 레이디스의 부상은 그럴 권리보다 더 좋습니다. 애플 TV의 Schmigadoon! 이 두 번째 시즌과는 별도로 파라마운트에 도착한 전편은 또한 스트리밍이 뮤지컬 시리즈의 붐 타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엄청나게 재능 있고 상당히 다양한 젊은 출연진들로 무장한 이 쇼는 존 트라볼타 올리비아 뉴턴 존 영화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사건들이 있기며 연전인 1954년 라이델 고등학교에서 열립니다. 참고로 그 아이들은 사실 그들의 이전 학생들보다 더 고등학생처럼 보이는데 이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Rise of the Pink Ladies는 또한 드라이브인에서 많은 분장을 하고 가끔 더 많은 저 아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규모로 High School Musical과 Euphoria 사이에 상륙하면서 약간의 우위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시사회의 주요 업무는 Bye Bye Buddy라는 로터리 전화에 의해 퍼진 소문 공장을 포함하여 각각 고등학교의 잔인함을 다루는 왕따 그룹을 조심스럽게 모으는 것을 포함합니다. 프랭키 발리 노래 커버로 시작되는 이 시리즈는 인기 있는 아이들 중 한 명인 버디 제이슨 슈미트와 연을 맺은 제인 마리사 다빌라를 소개하며 온갖 나쁜 피를 뿜어내고 저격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탈리아인 푸에르토리코인인 제인은 더 나은 삶을 원하면서 자신의 유산을 알리고 싶어 하지 않는 엄격한 어머니를 이미 상대해야 합니다. 상황은 제인을 전년도부터 이민가식 열차에서 험난한 경험을 한 올리비아 샤이엔 이사벨 웨스 소년갱의 일원이 되기를 갈망하지만 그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신시아리 노타토마서 그리고 갑자기 소년강이 된 친구들이 그녀를 버리는 낸시 트리샤 후쿠하라로 이끈다. 아중의 제인은 학교의 카스트 제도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또 다른 새로운 소녀 헤이즐 샤넬 베일리와 유대를 맺으려고 노력합니다. 제인과 그녀의 가족이 지역 컨트리 클럽을 방문하는 당시의 인종차별을 고려하면 현명하게도 캐스팅은 색맹이 아닙니다. 이는 그곳을 설립한 늙은 백인 남성들이 참여하는 노래와 춤번호로 폭발합니다. Rise of the Pink Ladies는 중력을 거스르는 안무에서부터 핵 공격 시 오리와 덮개 훈련에 대한 노래를 포함한 영리한 가사사 이르기까지 이러한 맥락에서 일관되게 창의적임을 증명합니다. 이 노래는 현재 10대들에게 그들의 부모님과 조부모님보다 덜 의미할 것입니다. 애너벨 모크스 비정상적 투명가 만든 핑크 레이디스의 등장은 인식할 수 있는 파라마운트 도서관 제목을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조각하는 어렵고 감사할 줄 모르는 작업을 관리합니다. 그 상황에 맞춰 그 쇼는 재미만큼이나 매끄러운 방식으로 50년대의 고등학교 생활을 제공합니다. SCHMIGADON. 이 경우 두 번째 시즌은 원래의 운영을 정의했던 1950년대의 맛에서 1960년대 후반과 70년대 가장자리 섹시한 맛으로 재미있게 전환되어 시카고 이후 SCHMICAGO, 카바레, 코러스 라인, 가스펠, 지저스 슈퍼스타와 같은 브랜드에 대한 리플을 산치합니다. 알다 조시 키건 마이클 키아. 멜리사 세실리 스트롱과 뮤지컬랜드에 처음 방문하는 것을 피했지만 이제 그들의 관계에서 마법을 다시 불태우려고 하는 등 설정은 사실상 동의합니다. 그것은 아리아나 드보스, 도브 카메론, 크리스틴 체노베스, 앨런 커민, 레나라다, 제인 크라코프스키, 에런 티빗을 포함하여 브로드웨이어 갈고 닦은 기술을 뽐내는 많은 친숙한 얼굴들로 이어집니다. 시리즈 제작자인 신코폴과 켄 다우리오는 뮤지컬 연극에 대한 분명한 사랑을 가지고 있으며 노래와 정교한 댄스 루틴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중요한 작품들을 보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것은 정말로 다른 시대의 재현일 뿐이고 이야기는 모든 잘 익은 음악 패러디에 대한 연결 초질의 변명에 불과하다는 점으로서 특히 미미하게 느껴집니다. Schmigadoon! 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앞서 언급한 뮤지컬들 중 하나를 빌리자면 이것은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마도 한 가지 특별한 느낌이 들 수 이는 또 다른 경우입니다. 기름기 Rise of the Pink Ladies는 파라마운트에서 4월 6일에 첫 방송됩니다. SCHMIGADON은 4월 5일 애플 TV에서 두 번째 시즌을 시작합니다. 공개 라우리의 아내는 애플의 한 부서에서 일합니다.